꿈꾸는 밤이 시작된다. 아이들을 위한 환상의 우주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은하수를 내 방에 꿈꾸는 밤의 시작을 함께할 준비가 되셨나요? 집에서 특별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으신가요? 혹은 일상의 변화를 주고 싶은 순간이 필요하시다면 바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갤럭시 프로젝터 십삼 가지 기능 LED 천장 은하수 무드등은 여러분의 공간을 놀라운 감성으로 채워줄 것입니다. 이 디바이스는 십삼 가지 다양한 우주 광경을 선사하여 마치 우주 한복판에 있는 듯한 생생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에이치디 프로젝션으로 구현된 선명한 색상과 밝은 별빛 무늬가 방안 가득 아름다운 빛의 향연을 펼칩니다. 또한 색다른 선물로도 손색이 없으며 일상의 지루함에서 벗어나 매일 새로운 순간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갤럭시 프로젝터와 함께라면 특별함이 여러분 곁에 늘 함께할 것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아이들이 방에서 쉽게 지루해하나요? 학습 시간을 좀 더 즐겁고 특별하게 만들고 싶으신가요? 유성 야간 조명 램프 십이 인 일 갤럭시 프로젝터와 함께라면 이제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이 작은 기기는 별과 유성을 투영하고 플라네타리움 같은 조명을 제공하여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단순한 학습 시간이 마법 같은 모험으로 변하며 방 안에서도 우주의 신비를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 이 특별한 순간을 집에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별빛 속 꿈의 여행이 아이들의 방에서 시작됩니다. 아이들이 밤마다 잠들기 어려워하는가요? 천문관 방문이 부담스러우신가요? 이제 걱정 마세요. 갤럭시 프로젝터 십삼 in 원 에이치디 어린이 회전 천문관과 함께 집에서도 우주를 탐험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침실을 환상적인 별자리로 변신시켜 아이들에게 꿈의 나래를 펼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십삼 가지 생생한 별빛 프로젝션은 아이들에게 밤하늘의 신비로움을 선사하며 삼백육십 도 회전 기능과 편리한 타이머 덕분에 부모님도 마음 놓으실 수 있습니다. 부드럽게 회전하는 별빛은 마치 자장가처럼 아이들을 포근하게 감싸줍니다. 아이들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갤럭시 프로젝터를 만나보세요.